팔월 이십육일 가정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음성가 마음이 상한 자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연약해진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약한 손과 떨리는 무릎은 고난과 핍박으로 지치고 낙담하고 있는 영혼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현실의 고통으로 삶의 의미와 목적을 모두 상실한 상태이죠. 그리고 믿음마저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절망에 무너지지 않도록 약한 손을 강하게 하시고 또한 떨리는 무릎을 굳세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낙담과 절망의 근원은 두려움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지는 순간 희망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야 되겠죠. 두려움이 떠나갈 때 우리는 다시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두려움을 온전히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히고 있는 그 두려움에서 건져주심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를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정에서 함께 나눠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